우리 농업 농어촌은 경제적 가치뿐만 아니라 식량 주권의 보류이자 전통문화의 계승, 생태 환경 보존과 지역 공동체 유지의 핵심 기반입니다. 우리 위원회는 국정과제인 식량 주권 확보, 국가 책임농정 강화, 농어민, 농어업, 농어촌, 즉 삼농의 지속가능한 발전을 위해 농정 대전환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잘 듣고 농정 대전환이라는 책무를 이행하기 위한 방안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말씀을 들으러 왔으니까 여러분들의 가감 없이 말씀대로 해서 농업을 이끌어간다 하는 그런 선도적으로 이끌어간다 하는 그런 책임감을 갖고 여러분들과 함께하겠다는 말씀 드립니다.
이 식량을 생산하기 위한 상응하는 농지를 일정 수준 이상은 보존하기 위해서 의무적으로 보존하기 위한 어, 법적 장치를 마련할 계획입니다. 우리 위원회는 정부와 현장을 의견을 조정하는 정책 거버넌스 어, 기구입니다. 현장의 목소리에 더욱 귀, 귀 기울이고 농업인이 중심이 되는 정책 방향 설정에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농업인들도 기존의 관행농업을 스마트 농업으로 바뀌어, 바꿔서 생산성을 향상시키고 돈을 더 많이 벌고 싶다. 그러면 그러한 예산도 저희가 도도 가지고 있고 농식품도 가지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일 차 농산물이 가공되어서 완벽한 상품이, 그래서 앞으로 우리 농촌 융복합 산업에 대해서 지대한 지원 정책과 관심을 좀 가져주십사 제안드립니다.
지금 농업인이 저기 농식품부의 구조 가지고는 절대로 우리 농업을 갖다가 살릴 수 없다고 봅니다. 모든 게 하향식으로 내려오고 이 부분이 반드시 개선이 되어야 될 것 같고요.
그 의지라든가 방향성이 좀 더 명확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떤 변화를 이끌기 위해서는 농정 예산이 쓰임새에 대한 변화가 무엇보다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돌리는 것은 식량 앞에서 아무 문제가 없기 때문에 우려를 안 하셔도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블루베리 같은 경우에는 다른 품목들에 대해서 우리 농업기술원장 와 계신데 아마 지난주에 농식품부에서 과수 분야에서 기후변화 대응 심포지엄을 열린 걸로 알고 있습니다.